자, 층수 선택 육십육 층 바로 갑시다. 그리고 이거 고감약 하나 빨아놓고요. 벌써부터 뭐가 소리가 들리죠? 수정족발 발이 먹고요. 고교는 쉽죠. 근데 저한테는 어렵죠. 저한테는 어려워요 아직. 어우, 여기 뭐 덩치 좀비의 실루엣이 보였어 지금. 하나. 어, 이쪽 출구가 아닌가봐. 이쪽인가봐요. 뭐 딱히 싸그리 다 잡아주고, 나는 저는 좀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싸그리 잡고 갈게요. 시간 타임 어택을 하고 싶으면 벌써 했겠지만 타임 어택을 안 하고 저 덩치 좀비 발견하고 달려오죠. 이쪽이 없으면 이쪽에 있다는 건데, 자, 데워줄게요. 좀비고기 어때요? 썩은 맛 나는 좀비고기. 아, 왜 상자 안 떠? 아이씨, 하나 둘씩 오니까 짜증이 나네. 그쵸? 안전하게 도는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여기도 아니라면 저쪽 구석탱이네. 굳이 저렇게 돌아갈 필요도 없는데. 뭐야 이거. <clears throat> 그거는 여기 문 따는 열쇠. 어? 아, 그런가? 아, 그건가? 내가 괜히 상자를 깠나? 아, 그러네요. 바보짓 했네? 난 이 도끼 들고 오는 좀비가 진짜 무서웠어요 처음에. 근데 검은 늪 때문에 적응이 돼버렸어요. 안토니오? 안토니오가 누구지? 아니, 열쇠를 찾았는데 멍청하게 열쇠를 계속 찾고 있었네? <laughs> 자, 농구장 발전기 가동이네요. 아, 왠지 우는 좀비 있는 것 같은데? 저는 말뚝디를 좋아해가지고. 아, 우는 색, 우는 좀비 있네. 아, 미니언즈 같이 생기네요? 봐야지 알 것 같은데? 어제 시장님이 이제 알려주신 게 그 뭐야 좀 방망이랑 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좀 노-, 연습 좀 하시라 그랬는데, 아 모르겠어요. 새로 나온 맵에서는 이상하게 그게 잘 안 돼. 아니 한 번 던지고 힘들어 할 거면서 왜 잡아 던지냐고. 그냥 곱게 죽지. 돼지 좀비 고기. 발전기 어딨지? 위에 있나? 여기 하나 있고. 진짜 화방에 붙어다. 어제 누구야? 어떤 분이 얘기해 주셨지? 화방에 붙어라고? 자꾸 쳐 울고 있어 시끄럽게. 아 여기 하나 더 있네? 아니 저기 또 있네? 다, 다 태워버려. 다 태워버려. 저거 오면서 소리 한번 지르겠지? 소리 안 질러? 그냥 갈래 나도. 발전기 있는 데가 또, 아 저기 하나 있구나. 문 닫아. 너는 태워 죽일게. 탄약이 모자르네요 이제. <coughs> 레닷 자량. 부럽다 레닷. 너는 그냥 거기, 어? 아 저걸 다 처치해야 돼? 귀찮게? 어디야? 똥 맞았어. 아.
자, 육십칠 층 깼고요. 레닷 자랑 부럽네요. 나도 레닷 가지고 싶어요. 빨리 팔십 찍고 사야지. 다음 지정장소 도착. 윗동네라는 건데 또 수신기 지키는 건가? 육십팔 층이죠? 아직. 이거 뭐가 이렇게 많어? 야, 얘네들 방어진지 복구. 좀비 겁나 나오나? 어차피 이거 다 부서지잖아요, 얘들. 제가 이거 하려고 화방을 다 만들고 왔는데, 사왔는데. 자, 댐. 아, 놀래라, 씨. 카톡 소리 때문에 좀비 소리인 줄 알고. 찾아가는 서비스. 아, 분산되지 마, 분산되지 마. 자, 찾아가는 서비스로. 아, 가운데를 생각을 못했구나. 야, 부서지잖아, 어차피. 말뚝딜. 아, 부서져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뭐 지키는 거 아니면은 저 잡으러 오는 거잖아요. 지키는 거 없잖아. 어차피 이런 거 있으면은 방해만 돼. 저는. 어, 세상 재밌어, 지금. 먹으면 좀비가 되는 식재료들. 일로와. 나, 나는 오늘 니네가 잡아도 몇 대 안 맞을 자신 있어. 칠십 마리요? 아, 칠십 마리면 뭐. 화염방사기 하나만 있으면 뭐 금방 칠십 마리 채우겠죠? 근데 이렇게 덩치 좀비가 있으면은 좀 피곤한데. 돼지 좀비랑. 그래도 애들이 잘 죽네요.
야, 니네만 잡고 이제 가면 되겠다. 끝났고. 뛰어라. 자, 육십구 층. 한 판 한 판이 이제 조금씩 어, 오래 걸리네요. 처음 가보는 곳이라서. 아, 뭔가 유탄 쏘는 건 더 이상 안 나오겠죠, 오늘은? 칠십오 층까지는. 신호발송기 찾기? 저 있네요. 근데 존마는 왜 벌써부터 때리고 있어? 얘는 이거 키고. 와, 좀비가 뛰어오네요, 이젠. 걸어오질 않고. 야, 나를 때려라, 차라리. 나를 때려라. 신호발송기 때리지 말고. 우리 드론, 그러니까 이게 드론이 좀 이상한 게 <clears throat> 원래 드론은 하늘을 날아야 되는데 땅을 기어, 땅을. 그러면서 좀비 공격을 다 맞아요. 이게 이상해, 지금. 약간. 시즌투 때는 그래도 드론이 하늘을 날았는데 얘는 땅을 기어다녀. 강아지 마냥. 냄새를 막 맡으면서 다녀, 땅을. 찾아가는 서비스. 이거 문 닫을 수 없나? 닫아지네. 뭐 얘만 잡으면 돼? <coughs> 아, 닫아지는데. 그게 이제, 아, 이게, 이게 기둥에 끼라고요, 이걸? 레토 끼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기둥에 끼는 법을 사실 잘 몰라요. 어떻게 하는지. 아, 화방이네. 아, 얘구나. 얘면은 요렇게, 요렇게? 아, 얘가 안토니오예요? 엄마 부르는 애?
엄마 부르는 그 애기 좀비. 제 저거 현상 임무 때문에 제가 좀 터득을 해놓은 상태라 가지고 패턴은 알고 있어요. 근데 오, 기둥 잡고 잡으니까 되게 쉽네? <clears throat> 애기죠. 본능대로 움직이는 애기. 닫고. 어, 근데 이제 구조 이거 안 뜨네? 애들. 아싸! 드디어 실버가 됐네요. 자, 칠십일 층 갑시다. 저는 멈추지 않아요. 죽을 때까지 돌 겁니다. 어, 총구 드셨나 보네? 구르기 있으면은 구르면서 뭐야, 탄약도 채우니까 십 퍼센트 정도 차-, 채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이거를 애용하는 편이거든요. 아, 이거 드론 꺼내야 되는 판이구나. 저 난쟁이 좀비가 제일 싫어, 세상에서. 아, 고교 사셨어요? 아, 축하드립니다. 고교 사시면 이제 그때부터는 꽃길만 열리는 거죠. 오 번 고교 시즌은 다 퍼죽이더라고. 교환 불가인데 되게 웃긴 거는 교환 불가라고 해놓고선 제가 안 해봐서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제 합성을 하셨잖아요. 합성을 해서 총구가 붙었다, 총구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게 또 거래 가능이라고 하네요. 합성을 했는데 제 꼈다. 어우, 어서오세요. 아주 드론이 자꾸 땅에 처박히는 바람에 채집 드론도 맨날 잘 부서져 요즘. 자, 칠십일 층도 클리어. 아, 나 형광봉 이거 마음에 드는데? <clears throat> 자, 칠십이 층. 쉬지 않습니다. 화염방사기를 들었으면은 쉬지 않고 달려가야죠. 아우, 개부럽다. 난 삼 급인데. 자, 이 층으로 올라가면 또 누구 잡으라고 하겠죠? 이거나 먹어라. 지정 몬스터 처치. 우리 뭐야? 얘네 잡으라는 거야?
아, 얘네가 아니네. 까마귀 같은데? 네, 까마귀 잡는 거 맞네요. 까마귀라 난쟁이. 신호 지키는 거? 아이씨. 입구에 서비스로 이렇게 지켜주고 있더니. 아니 이게 왜, 뭐야. 아니 왜 하방이 안 나오고. 하방도 안 나오고 말이야. 어? <clears throat> 아, 나 잠깐만. 나 이거 어? 드론층 사라졌어. 아, 얘 사, 깜짝이야. 드론 사라진 줄 알았네. 자, 보관실 오픈해서 소환시키고 빠른 복구 한번 시킬게요. 그리고 이게 신호기 지키는 거잖아요. 오 번 거. 어디? 거기 있는 책상 위에. 아, 여기야? 여기에다가 탄약함을 깔면은 여기 있으면 안 맞는다고? 발전기 사용 불가인데? 여기 있으면 안 맞는다고? 아, 이 까마귀 새끼. 갑자기 때리네? 인식하니까 때리네? 오, 얘들 좀 세졌다. 아, 이게 범위가, 신호기 범위가, 고장난 발전기 복구하는 범위가 줄었네요. 지난 시즌보다 확실히 많이 줄었네. 지난 시즌에는 좀 넓어가지고 요 대시보드까지 올라갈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네 이제. 그럼 계속 걸어와. 나 때리면 드론이 공격할 거야.
아야. 아니야, 그냥 맞으면서 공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로와. 오늘 아크 쓰자. 아이씨, 까마귀 새끼가 제일 다 덤벼. 누가 나올 것인가? 나온 것 같아. 와, 아크도 센데 아직? 음, 안 잡고 점프를 할 수가 없어요. 까마귀 때문에. <laughs> 까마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. 그리고 무기 내고도 안다니까 저는 아크를 좀 최대한 많이 써보고 싶었어요. 아, 뉴비용? 이 새끼 이거 난쟁이 새끼 이거 잔망스러운 녀석. 끝났고요. 어, 뉴비, 저 뉴비잖아. 잔트릭 써, 써야 되는데. 저 뉴비니까 잔트릭 써야죠. 어우 씨, 불났는데? 아, 근데 왜 무기만 바꾸면 이렇게 화면이 하얘지지? 아, 방어구 내고도요? 어차피 침대 수리로 견디면 됩니다. <laughs> 씨, 겁나 아프네. 아, 이쪽, 이쪽이 아니야. 저쪽이었어. 아씨, 불 때문에 드론 깨졌네. 까마귀들하고 난쟁이. 난쟁이 어디 있을 텐데. 어이, 잡았죠. 골드바요? 어, 골드바 빨리 모으지 못해요. 저도. 골드바는 현질이 답이에요. 근데 <clears throat> 벌목공이 고교 시즌에 그 골드바를 많이 모으죠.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솔방울이라는 걸 파는데, 솔방울이 나노로 만들면은 깡패예요, 깡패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만드는 편이에요. 그거 말고는 딱히. 아씨, 이 새끼 또 붙었네. 씨. 뭐야 이 까마귀는. 하나 더. 어, 여기 문 안 열리네? 이쪽 아니고. 여기 안 열려요.
오케이. 때려줬어. 감사. 고감량 먹을 시간이 왔다. 이 구르기가 참 편해. 그래서 구르기 쓰면은 잘 안 맞아요. 월드 오브 탱크? 이따 오세요. 오늘은 좀 오래 걸리겠다. 제가 좀 느긋하게 하는 편이라서 지금. 쉴드 좀 채웁시다. 불 때문에 쉴드가 녹았네요. 난쟁이 새끼부터, 난쟁이부터. 까마귀. 까마귀 구이 맛있나? 아, 설날 되니까 식욕이 또 왕성해져가지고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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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바로 열려. 타코. 자, 난쟁이 새끼부터. 오 번 시즌은 진짜 난쟁이가 많네. 오케이. 다 잡았고. 자, 마지막 칠십오 층 갑시다. 월드 오브 탱크는 뭐예요? 처음 듣는데? <clears throat> 음, 샷건 들고 탄약 한번 채우고 쉴드 한번 세우고. 아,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지? 발전기 복구야? 칠십오 조인데? 오늘도 가야죠. 저는 안 가는 날이 없습니다. 가야 됩니다. 항상 가야 돼요. 저에게 거점을 가지 말라는 건 죽으라고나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이제 나오겠죠? 이거 키면? 와씨, 잠깐만. 얘가 또 나와? 안토니오가? 얘 죽으면은 이제 엄마 나오겠죠? 어이씨, 너무 많은데? 에임 쓰레기 지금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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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<laughs> 너 왜 멍 때리고 있어? 얘 멍 때리는데? 게이드? 죽어라. 아씨. 화방. 책장을 올라갈라 했는데, 책장을 올라갈라 했는데 당황해가지고 제가 책장을 지금 못 올라갔어요. 근데 지구본 위에 올라가니까 엄마 좀비가, 그러니까 신부 좀비죠. 신부 좀비가 멍을 때리네. 어, 멍 때리는 이런 거 좋아요. 어, 지구본 위에 올라가시면 돼요. 네, 좀비는 때리니까 그거 맞아야 돼요. 근데 자, 이렇게 해서 칠십오 층까지 다 돌았네요. 자, 요렇게 칠십오 층 클리어 끝. 자, 층수를, 자, 내일 거 어떻게 하나 봅시다. 어, 이거 겁나 뛰는 거 같은데? 엘리베이터 찾는 거. 자, 팔십 층이 머지 않았어요. 팔십 층이. 자, 캠프로 갑시다. 자, 오늘